일산에 있는 신흥 아파트촌. 나는 이곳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다.
정아, 정아,
늦게까지 작업을 하다 자면 아침엔 잠이 쏟아지기 마련이다.
일어나.
매니저 홍현정 형이 단잠에 빠져있는 나를 또 깨운다.
좀
더 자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스케줄이 빡빡하니 그만 일어나야 한다.
일어나봐. 아홉 시까지 들으면 가면 한시간 나오고. 일시적으로 계속하고 상관없이 껴서 되잖아.
아,
근데 뭐 춤추다.
나 원래 디스크 자리가 아프다니까.
음.
돌아오기만을 바랄.